샬롬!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도 귀한 날, 주님의 날에 예배하러 온 친구들 환영하고 축복해요. 이 시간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시간인데요. 우리의 몸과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만 집중하길 원해요. 우리 이렇게 할 수 있죠? 약속! 그럼 우리 사도신경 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할게요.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을 찬양할 건데요. 우리의 몸과 또 우리의 율동으로 또 우리의 박수로 하나님을 힘껏 또 하나님을 신나게 찬양할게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 두 개의 돌판 위에 새겨진 하나님 약속, 하나님을 경외하고 순종하도록 가르쳐주기 위한 계명이죠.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우상 앞에 절하지 말라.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말라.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 두 개의 돌판 위에 새겨진 하나님 약속, 하나님을 경외하고 순종하도록 가르쳐주기 위한 계명이죠.
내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때로는 힘이 들고 때로는 괴로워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니 매일매일 노력하고 매일매일 실천하면 하나님의 귀한 약속 이루어가요. 매일매일 노력하고 매일매일 실천하며 하나님의 약속 이루어가요. 빠라빠빠 워우워우 예예. 빠라빠빠 워우워우 예. 빠라빠빠 워우워우 예예. 빠라빠빠 워우워우 예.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 두 개의 돌판 위에 새겨진 하나님 약속, 하나님을 경외하고 순종하도록 가르쳐주기 위한 계명이죠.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우상 앞에 절하지 말라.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말라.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때로는 힘이 들고 때로는 괴로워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니 매일매일 노력하고 매일매일 실천하며 하나님의 귀한 약속 이루어가요. 매일매일 노력하고 매일매일 실천하며 하나님의 약속 이루어가요. 빠라빠빠 워우워우 예예. 빠라빠빠 워우워우 예. 빠라빠빠 워우워우 예예. 빠라빠빠 워우워우 예.
겸손하고 싶어요. 예수님처럼 사랑하고 싶어요. 예수님처럼 순종하고 싶어요. 예수님처럼 온유하고 싶어요. 슬퍼하는 자들과 함께 슬퍼하고 기뻐하는 자들과 함께 기뻐하는 예수님처럼 그런 삶을 살기 원해요. 예수님처럼. 겸손하고 싶어요. 예수님처럼 사랑하고 싶어요. 예수님처럼 순종하고 싶어요. 예수님처럼 온유하고 싶어요. 슬퍼하는 자들과 함께 슬퍼하고 기뻐하는 자들과 함께 기뻐하는 예수님처럼 그런 삶을 살기 원해요. 슬퍼하는 자들과 함께 슬퍼하고 기뻐하는 자들과 함께 기뻐하는 예수님처럼 그런 삶을 살기 원해요. 예수님처럼, 예수님처럼.
모두를 대표해서 전도사님이 기도할 건데요. 다 함께 눈 감고 두 손 꼭 모으고 함께 기도 드릴게요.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주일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심에 감사드려요. 이 시간 하나님께만 집중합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 받아주시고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마지막 여름 특별활동 시간입니다. 이 남은 시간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신나는 구약 속으로, 신나는 말씀 속으로 우리가 더 깊이, 더 깊이 들어갈 수 있는 시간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그 말씀대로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특별히 코로나19가 확산되어서 비대면으로 예배하고 있어요.
우리가 다시금 이 코로나가 종식되어서 사라져서 다시금 교회에 나와 예배할 수 있는 날을 기대하고 소망해요. 그것을 위해 우리가 늘 기도하길 원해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찬양하며 기도하며 뛰노는 것이 얼마나 행복하고 복인 것을 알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요, 바로 에스더 4장 16절 말씀이에요. 에스더 4장 16절 말씀을 전도사님이 큰 목소리로 또 우리 친구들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가서 수산성에 있는 유다인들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해 금식하게 하십시오. 밤낮으로 3일 동안 먹지 말고 마시지도 말게 하십시오. 나와 내 여종들도 금식하겠습니다. 그런 뒤에 법을 어기고서라도 왕에게 나아가겠습니다. 그러다가 죽게 되면 죽겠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말씀을 듣기 전 지난 시간에 배웠던 모션을 함께 알아보고 또 복습해보고 말씀을 듣기 원하는데요. 우리 친구들 다 기억하고 있나요? 우리 통일왕국부터 유다 이스라엘까지 배웠었는데 잘 기억해보면서 전도사님 보면서 함께 따라해봤으면 좋겠어요. 시작할게요. 통일왕국, 사울 무심, 다윗 전심, 솔로몬 반심, 분열왕국, 유다 이스라엘. 우리 친구들 잘 따라했나요? 좋아요. 우리 지금 이 시간 기억했던 것들 오늘 배운 모션과 함께 이따 뒤에 한꺼번에 3과 전체를 외워볼 테니까요. 기억했다가 꼭 우리 한 번 더 익혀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오늘 말씀 제목은요, 렛츠고 구약 속으로 5번째 시간이에요. 드디어 여름 특별활동의 마지막이 되었어요. 친구들 아쉽지 않나요? 혹시 전도사님과 선생님만 아쉬운 건 아닌가요? 이 시간 우리 함께 탐험 오늘 세 가지를 떠나볼 건데요. 첫 번째 탐험은요, 바로 하나님의 심판이에요. 하나님의 심판 속으로 우리 떠나가 볼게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며 살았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정말 사랑하셨고 다시 돌아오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보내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만 섬기라고 외치게 하셨어요. 여러분, 죄를 멈추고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이 땅에서 쫓아내실 것입니다. 회개하고 하나님만 섬기십시오. 그러나 사람들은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않고 오히려 그들을 비웃고 하하하 깔보고 하하하 괴롭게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했던 북이스라엘이 먼저 하나님께 심판을 받았어요. 북이스라엘은 앗수르라는 힘센 나라에 의해 망하여 없어졌어요. 앗수르는 이스라엘 백성을 자신들이 이미 정복한 여러 나라로 쫓아냈어요. 흩어지게 했어요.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던 북이스라엘 백성은 따로따로 흩어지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불순종한 남유다도 심판하셨는데요. 하나님은 바벨론이라는 강한 나라를 사용하셔서 유다를 망하여 없어지게 하였어요. 바벨론은 하나님의 성전과 왕궁 그리고 예루살렘의 건물에 불을 지르고 성벽을 무너뜨렸어요. 유다 백성은 세 차례에 걸쳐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고 그곳에서 무려 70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하게 되었답니다. 이 시간 첫 번째 모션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세 가지의 모션이 있어요. 우리 화면을 보면서 같이 따라해 볼게요. 첫 번째 모션은요, 선지자왈 회개하라예요. 먼저 선지자왈 할 때는요, 한 손을 입에 대고 누군가를 부르는 표시를 나타내면 돼요. 선지자왈, 선지자왈. 자, 회개하라는요, 그 손을 아래로 잠깐 내려서 바깥에서 안으로 우리 몸쪽으로 반원을 그린다고 생각해서 회개하라를 표현하면 돼요. 회개하라, 회개하라! 한번 연속 동작으로 따라 볼게요. 선지자왈 회개하라! 선지자왈 회개하라! 우리 친구들도 한번 따라 볼까요? 선지자왈 회개하라! 잘했어요. 두 번째는요, 앗수르, 이스라엘, 흩음이에요. 먼저 한 손으로 앗수르를 가리키고 또 다른 한 손으로 이스라엘을 가리켜요. 그리고 양손을 가슴으로 펴서 모래를 움켜쥐는 자세를 표현하고 그 모래를 사방으로 흩은다는 표현으로 흩음을 하면 돼요. 한번 해볼게요. 앗수르, 이스라엘, 흩음. 앗수르, 이스라엘, 흩음. 우리 친구들도 한번 따라해볼까요? 앗수르, 이스라엘, 흩음. 좋아요. 다음은요, 바벨론, 유다, 포로예요. 한 손으로 바벨론을 가리키고 또 다른 한 손으로 유다를 가리켜요. 그리고서 이 양손을 가슴에 모았다가 포로로 끌려갔다는 표시를 해서 오른쪽으로 쭉 뻗어서 이동하면 돼요. 이것이 포로예요. 한번 해볼게요. 바벨론, 유다, 포로. 한 번 더. 바벨론, 유다, 포로. 우리 친구들도 한번 따라해볼까요? 바벨론, 유다, 포로. 자, 두 번째 탐험은요, 귀환과 재건이에요. 우리 계속해서 신나는 성경 탐험 속으로 고고싱! 하나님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유다 백성을 잊지 않으셨어요. 바벨론을 멸망시킨 바사의 왕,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가 포로였던 유다 백성이 그들의 고향 땅으로 돌아가서 예루살렘에 성전을 짓도록 허락했어요. 유다 백성은 70년간의 긴 포로 생활을 마치고 총 3번에 걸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어요. 첫 번째 귀환 때 스룹바벨이 지도자가 되어 약 5만 명의 유다 백성을 이끌고 유다 땅으로 돌아왔어요. 주변 이웃 나라들이 유다 백성들을 도와주어 그들을 빈손으로 오지 않고 성전을 짓는데 필요한 것들을 가지고 돌아왔어요. 스룹바벨은 유다 백성과 하나님을 만나고 예배할 수 있는 성전을 지었어요. 이 일에 반대하는 사람들의 방해로 16년 동안이나 성전 짓는 일이 중단되기도 멈추기도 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마침내 성전이 완성되었어요. 유다 백성이 유다로 1차 귀환을 했지만 아직 바사, 페르시아에는 많은 유다 백성들이 살고 있었어요. 유다 백성인 에스더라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으로 아하수에로의 왕의 왕비, 그의 아내가 되었어요. 유다 백성을 미워하던 아말렉 사람 하만이 왕을 속여 모든 유다 백성을 죽이려고 했어요. 그때 에스더는 같은 민족이 어려움을 모른 척하지 않고 자신의 백성, 유다 백성을 구하기 위해 3일간 금식하며 기도했어요. 그리고 죽게 되면 죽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오늘 말씀처럼 그런 마음을 가지고 왕 앞에 나아갔어요. 왜냐하면 바사, 페르시아에는 왕의 허락 없이 왕 앞에 갈 수 없었던 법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에스더의 말을 들은 왕은 유다 민족을 죽이지 않겠다고 에스더 앞에서 약속했어요. 하나님은 에스더를 통해 유다 민족을 구원해 주셨어요. 두 번째 귀환 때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는 학자이며 제사장인 에스라가 지도자가 되어 유다 백성을 이끌었어요. 페르시아에 살던 유다 백성은 하나님이 금지하신 이방 여인들과 결혼하여 하나님 앞에 죄를 지으며 살고 있었어요. 에스라는 모든 백성을 성전 앞 광장에 모은 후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이 말씀을 들은 유다 백성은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고 이방 여인과 그들의 우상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하나님만 믿겠다고 결심했어요. 에스라는요, 백성의 마음을 새롭게 했어요. 세 번째 귀환을 이끈 지도자는 느헤미야였어요. 느헤미야는요, 페르시아 왕의 술을 관리하는 맡는 사람이었어요. 느헤미야는 어느 날 예루살렘, 자신의 고향 땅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진 상태로 방치되어 있고 성문들도 모두 불에 타서 이웃나라들의 공격을 받을 위험에 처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느헤미야는 이 소식을 듣고 하나님께 금식하면서 기도했어요. 하나님은 느헤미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페르시아 왕이 느헤미야를 돕게 하셨어요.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느헤미야와 백성은 함께 성벽을 쌓았어요. 성벽 쌓는 일을 방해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무려 52일 만에 성벽을 무사히 쌓을 수 있었어요. 이 시간 방금 들은 말씀을 모션을 통해 한번 더 배워볼 건데요. 우리 모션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 볼게요. 다음은 유다 귀환이에요. 포로로 끌려간 유다 백성들이 다시 돌아왔다는 걸 표현하는 건데요. 먼저 유다 할 때는 이렇게 다시 손가락을 오른쪽으로 쭉 펴서 그들이 유다 잡혀있다는 걸 보고 귀환, 다시 가슴 쪽으로 돌아오면 돼요. 귀환, 유다, 귀환, 유다, 귀환. 우리 친구들도 한번 따라해볼까요? 유다, 귀환. 좋아요. 다음은 스룹바벨 성전인데요. 먼저 손가락으로 지붕 모양, 교회와 성전의 모양인 이 삼각형 모양을 그리면 성전이 완성돼요. 스룹바벨 성전! 스룹바벨 성전! 우리 친구들도 한번 따라올까요? 스룹바벨 성전! 네, 다음은요, 에스더 왕후예요. 아닥사스다 왕의 왕비인 에스더를 표현하는 왕관을 머리에 쓴다 해서 이 양손으로 왕관 표시를 해주면 돼요. 에스더 왕후! 에스더 왕후! 한 번 더 해볼까요? 에스더 왕후! 다음은 에스라 백성이에요. 에스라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백성들의 마음을 회복시켰다는 뜻으로 가슴에 양손을 대고 에스라 백성! 에스라 백성! 우리 친구들도 따라해볼까요? 에스라 백성! 좋아요. 다음은 느헤미야 성벽이에요. 느헤미야가 성벽을 건축했다고 했죠? 양손으로 벽돌을 잡는 취를 하고 느헤미야 성벽할 때 성벽을 세웠다 해서 올리면 돼요. 느헤미야 성벽! 느헤미야 성벽! 우리 친구들도 한번 따라볼까요? 느헤미야 성벽! 드디어 마지막 탐험이에요. 바로 그리스도인데요. 우리 끝까지 힘을 내서 마지막 탐험도 신나게 떠나요.
유다 백성은 포로 생활을 끝내고 다시 고향 땅 유다로 돌아온 후에 성전을 짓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성벽도 다시 쌓았어요. 이제 유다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야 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다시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가 우상을 섬기고 이방 여인과 결혼하는 죄를 저질렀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약 400년 동안 어떠한 말씀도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시고 선지자도 보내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향해 침묵하셨어요. 하지만 400년 후 하나님은 세례 요한이라는 인물을 통해서 이 세상을 구원할 그리스도가 오실 길을 준비하게 하셨어요. 그리고 선지자들의 예언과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예수님 그리스도가 오셨어요. 이 시간 마지막 모션을 함께 알아볼 건데요. 모션 속으로 고고싱! 마지막 침묵 그리스도예요. 한 손으로 침묵, 조용한 표시를 나타내서 침묵이고요. 그 다음 그리스도는 이 상태에서 손을 펴고 또 한 손을 교체해서 십자가 모양을 만들어주면 돼요. 이것이 그리스도예요. 침묵, 그리스도. 한 번 더. 침묵, 그리스도. 우리 친구들 따라해볼까요? 침묵, 그리스도. 이 시간 기도함으로 오늘 말씀을 마칠게요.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함께 기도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유초등부 예배 여름 특별활동을 마쳤습니다. 마지막 시간 가운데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하나님의 들은 말씀을 머리로 이해하고 말씀으로 또 모션으로 이해하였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머리와 마음속에 또 우리의 몸 동작에 새겨져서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데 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 되도록 함께 해주세요. 한 달 동안 여름 특별활동을 진행하였는데 아무 사고 없이 또 안전하게 진행하고 이끌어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려요. 남은 이후에 있는 시간 가운데도 늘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우리 유초등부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할게요. 우리 다 함께 주기도문 큰 목소리로 할게요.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예배 잘 드렸나요? 우리 예배 잘 드린 친구에게 칭찬 박수! 칭찬! 좋아요. 우리 예배 잘 드린 친구들 하나님께서 정말 칭찬하실 거예요. 한 주간도 오늘 들은 말씀과 또 모션을 통해 늘 말씀을 기억하고 암송해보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다음 주일에 다시 만나요. 안녕!
이야기들 속으로 함께 가자. Let's go go 여행을 떠나자. Let's go go 구약 속으로. Let's go go 여행을 떠나자. Let's go go 구약 속으로. 모두 모여라. Are you ready? Yeah!